안녕하세요. 오늘 개발 오랜만에 Piggy였어요. Piggy로 들어왔대. <laughs> 시작부터 그렇게 돼지는 되지 않고요. 오늘은 아빠랑 같이 Piggy 해봐입니다. 근데 아빠 얼굴이 어디 갔어? 뚜두두두. 뭐야? 아빠 얼굴 없었어. 오! 아빠 얼굴 없어. 얼굴이 없어. 얼굴이 없어서 깜짝 놀란 거지. 여기 하우스예요. 하우스. 이곳은 조지비가 많이 온 곳이에요. 우리 한번 집에서 우리 쉬고 올까? 무슨 소리였어요? 에? 무슨, 응? 아! 뭐야, 여기. 아.
여기에도 불이 있을 거야.
있을까요? 약간 이건 어둡다. 저 초록키 얻었고요. 초록키. Red key. Red key 제가 얻었어요. Red key. Red key.
깨어났대.
어디 있대?
이리 깨어났대요.
몇 층에 있어?
몰라요.
2층에, 2층은 없어. 3층. 3층에 이거? 반짝.
부엌에 왔어, 부엌에. 부엌에 왔어요.
부엌에? 지금 저
이 우물 있는 대로 따라오고 있어요.
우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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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왔어.
우물에 블루키 써야 해.
아니, 안 왔어, 안 왔어, 안 따라왔어, 안 따라왔어.
어디, 지금, 어디 있어?
안 보여. 부엌, 부엌까지 따라왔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근데 얘 누구야? 아니, 이상한 녀석이 따라옵니다. 저 이상하게 이상한 녀석이 따라와요. 근데 주황색 키 지하에 있었는데.
몰라.
저 아까, 나요, 저.
저기 있다.
저기다, 저기다, 저. 저기, 쟤 맞아? 도둑인 거 같은데?
저 아니야.
쟤 맞는데. 뭐야, 지하로 갔어?
쟤 보고 도망갔대.
아, 나 잡혔다! 아!
어디서?
저, 지하에서 죽었어요. 지하. 지하에 주황색 있었는데 죽었어요. 아, 맞다. 이거 유령이 있어서 좋다. 가자, 가자! 망치? 망치?
어? 뭐야?
어? 덫에 걸렸어요?
그거 덫이에요, 덫.
이거 이 친구 늑대야! 진짜 이상한 도둑인 거 같은데?
아까 뭐가 필요한지 모르는데? 망치도 있고 뭐 들어야 돼?
하면 잡혔다.
뭐 열쇠도 있고 다 있는데 아빠 할 줄 몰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빠, 나 여기 있는 거 알아? <laughs> 아빠, 나 여기 있는데. <laughs> 아빠 죽었네. <clears throat>
유령무라.
유령무드 하면 여기 버그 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이거 나무가 이거 든든한가 봐. 렌치 안 썼어. 아, 저기 조만키. 아, 초록이 누가 쫓다가 죽었네요. 몇 명이 있죠? 아, 저 이거, 아, 이거 버그 쓰. 자, 다음부터는 <laughs> 버그를 쓰겠습니다. 아이고, 늑대야! 이 늑대인 줄 몰랐는데. 늑대였네. 자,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290콘에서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290콘에서는 그게 살 수 있는데요. 와, 이거. 아치? 저, 뭐야, 왜 섞여 있어? 425콘이네. <laughs> 잠깐. 마루코스. 다코다. 토비. 오, 얘 약간 비싸. 펠릭스, 오! 메다는 또 누구지? 아, 바주카포. 챕터 11에 나왔지? 뚜두두두, 마리? 어? 드디어 나왔다. 그 다음, 얘다. 미야! 에? 진짜, 여기서부터는 토치보다 더 비싼 거야. <gasps> 우리 그쪽에 이건 없었는데. 나 지금 나 스킨 사야 하거든, 스킨. 이 290코는 뭐 살 수 있는데? 네?
305원.
어, 305네? 저, 아, 305라면, 조금만 더 먹어보자. 305네? 아까 나 뭐 때문에 탈출했나? 아빠 일단 감염! 감염에서 내가 피내면 아빠를 잡아야 했다. <laughs> 그 중에서 버그가 잘 쓰는 곳은 챕터 1이야. 하우스 또 가야 해. 나 버그 쓸 거야. 오, 다른 사람이다. 나 버그 써서 안 잡힐 거야. 탈출보다는 버그 써서 안 잡힐 거야. 아까 저 사람 물에서 늑대였어. 아야! 여기서 버그를 찾아야 해. 어? Green key? Green key? Green key가. 또 초록키를 먼저 찾았습니다. 아빠, 그거 열어줘. 오케이, 고마워. 고마워. 그린 키 쓸게.
빨간 키? 오케이, 내가 빨리 레드 키. 아, 맞다, 이거 위험하지. 레드 키가 2층에 있거든. 2층에, 아, 3층에 있다, 3층. 저기는 아빠인데? 2층 올라간대, 아빠.
이제 깨어났대요.
저기 아빠예요, 아빠. 아빠 피기예요. 지금 아빠 몇 층 있는 거야?
1층이다.
1층?
P 1층이다. 저로 갔다.
몇 층이야?
1층에 있었어. 이제 몰라요.
3층.
반대편 방으로 들어갔어.
저 3층. 전 3층에 가야 해요. 내가 블루 키밖에 없어. Blue key. 자. 블루 키 또, 저기 아빠 올라오고 있다. 아빠. 아빠 아저씨. 아빠 아저씨. 아빠가 올라오고 있고. 지금 아빠 몇 층인가요? 저도 빨리 가야 해. 이제부터 너희들이 다 챙겨. 이제 빨리. 저기 아빠가 있는데. 저기 아빠 녀석이 있는데. 이제부터 시작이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 그냥 들어와지네. 아빠 입으세요. 허허. 허허허.
1층이다. 1층에. 탈출
들어가진데? 저 들어왔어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요. <laughs> 아빠 안녕. <laughs> 뭐야. 아, 재밌잖아, 이렇게. 아빠 나 잡아보라, 다시. 어이, 친구들아. 아, 친구들아, 나 버그 썼어. 지금 앉아봐, 앉아봐.
뭐 해야 돼 이제?
이제 키를 찾아야지.
무슨 키 찾아야 돼? 노란 키 필요하나?
아, 노란키 필요하겠죠? 노란키 열면 그 비밀 키 코드가 있는데, 탈출해야 돼, 쓰는 거. 나는 이렇게 해야지.
뭐지?
아빠야.
노란 키 어디 쓰는 거야?
노란키, 노란키 지하에요.
지하에?
네, 지하에 있어요. 지하에 열면, 이 사람 또 주황키야? 아빠야, 안녕. 아빠, 안녕. 아빠. 무서워. 아빠, 이게 1인칭 하면 더 무섭겠다. 1인칭 하면 더 무섭다. <laughs> 1인칭으로 하면 더 무섭다.
따라온다.
아빠 따라와? 버그를 쓰면 좋은데? 룰라룰, 룰라룰, 이렇게 버그 썼어. 이렇게 해서.
달릴 수가 없.
올라온다, 올라온다.
2층에 있어?
올라버리다.
나 지금 블루키 열었는데 저기 우물가에. 어휴. <coughs> 안녕, 아빠. 아빠 요리. 아빠. White key! White key 나왔다! White key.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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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상 화이트 키. 아빠 좀 <laughs> 먹으쓰기. <laughs> 친구야, 나 어떻게 막게. 오케이, P20초 기절.
노란키. 여기다. 병자.
열고, 그 다음 그 비밀번호 키 코드 있죠?
친구 먹었어, 다른 친구.
일단 치고, 아, 돈 많이 끼었다.
그럼 탈출이야? 탈출이야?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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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탈출이야? 안녕, 한다. 나 탈출, 안녕.
예.
아빠 화이트 키 있었어?
아빠 노란키 버리고.
화이트 키 있었어. 아빠.
아니, 보안키 가지고 가는 친구가 키. 탈출했어요.
탈출했어요. 탈출했어요. <coughs> 역에게 좀 도와줘 해서 역은 또 뭐야? 경찰인가? 320콘. 병사까지는 살 수 있네요. 320콘까지는 사는데 <gasps> 550콘이랑 725콘을 다 모아야 해요. 토치보다 비싼 게 있었어요. 뒤늦게 차이. 게장교가 있었어요. 게장교. 자, 그래서 얘 아까 했던 얘다. 발진! 발진 얘다. 300. 아, 진짜 토큰 할 수 있는 거 없나? 제발 토큰. 100레벨이야 지금 몇 개야? 이게 뭐야? 뭐야? 시즌 4레벨. 100, 250대 토큰. 뭐지? 그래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저, 과연, 뭐가 나올 거예요? 왔고요, 아빠도. 자, 이번엔 무슨 맵을 할까? 뭐야? 뭐야? 쇼핑몰. 잘못, 쇼핑몰 맞다. 플레이하자, 이번엔. 저 보스 위험한 애 아니야? 6, 5, 4, 3, 2, 1, 드라.
그 빨간 키를 먼저 찾아야겠죠? 네, 빨간 키. 와, 아빠가 비다! <laughs> 안 돼! 안 돼. 버그를 써야겠다. 이건 꼭 버그를 써야 해. 아, 진짜 아빠를 못 찾게. 버그를 써야 했는데. 안 돼! 뭘 왜 여기 숨어 있는지 몰래? 아니, 잠시만. 이거 진짜 기절이야. 안 됐다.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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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러려면 빨리 탈출해야 해.
돼지야, 피기야.
Red key? Red key 찾았습니다. 자, 게임 플레이. 빨간 키. 빨간 키 여기구나. 아빠 내려오고 있어? 아빠 지금 어디 있어?
아빠 4층.
4층? 4층이야, 여기요? 와! 도망쳐! 아빠 도망쳐! 도망쳐! 친구들아 도망쳐! 네! 아, 친구는 어디 갔어? <laughs> 아니, 밑에 있고, 나 친구야, 나 연두키 있는데. 여기, 어디 가자. 스피드 할 수 있네. 자, 속도 빠르게!
아니요?
빨리 뛰는 것도 있어. <laughs> 자, 그래서, 지지다. 자, 피기도.
어디 가니? 너 어디 가니? 너 어디 가니? 너 어디 가니?
지지야! 도와줘! 오케이. 안녕, 지지야. <laughs> 안녕, 아빠. <laughs> 안녕, 아빠. 아빠, 안녕.
아니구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 그렇게. 없어. 렌치? 렌치 여기요. 저기요? 저기 또 누가 짖는 소리가 들었는데. <laughs> 이게 뭐. 얘 귀신 되는데, 뭐지? 머리밖에 없는 친구인데? 머리만 있는 친구. 피가 올라오려고 한데. 피기다, 피기다, 피기다. 어떡하니? 피기다, 피기다, 피기다. 오, 아빠가 올라왔다. 블록 개발해, 여기서.
열어! 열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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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저기 Piggy 있어! 조심해! 안 돼! 저 빨간 키 있었지? 오, 브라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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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브라키, 브라키. 브라키다. 뭐 지금 몇 층에 있어? 아! 자, 잠시만, 나 몇, 329. 아, <laughs> 내가 걸릴 줄 몰랐는데! 아, 거기에 도시 있었잖아, 친구야. 장착대, 얘는 또 뭐야? 이거? 돼지? 아, 79, 125, 150, 129, 300. 어? 장비? 뭐야? 그냥 전철되네, 일단. 어? 2개, 3개. 한 개 더 할 수 있네. 어, 이거 3개만 할 수 있다? 좋아. 아빠는 잘하고 있냐? 아빠, 안 되겠다. 아이, 아빠가 어딨지? 아빠! 나 살아있어! 아빠, 나 살았다고! 나 살았어. 아빠, 나 살았다고. 이랬어. 쥐야. 쥐야. 아, 생지가 나왔다! 생지가 나왔다! <laughs> 아니, 지금, 아, 생지야, 미안해. 내가 미는 것도 미안해. 아이고, 이 미리는 것도 몰랐는데. 주황키. 얘들아, 여기 거울이야.
저기 긴 친구가 있다. 덫에 걸린 친구가 있다.
어?
어, 도망갔다. 아!
<laughs> 친구들, 잘 탈출해.
도망갔다.
응원할게.
도망가고 있다, 이것들이.
<laughs> 아빠 어디지? 아빠 지금 어디 있어?
2층.
2층.
총 기다렸어.
어, 저기다, 저기다. 아빠, 나 여기 있지? 보이지? 아빠 뒤를 따라다녀야지. 아빠 뭐해? <laughs> 아빠 진짜 못한다.
왜 못하는 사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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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다음부터 더 설치하지 마세요. 아빠 다음부터는 더 설치하지 마세요. 어?
안녕, 아, 이 자식들!
<laughs> 어?
야,
<laughs> 아니야, 아빠. 아, 어이.
총알 몇 개야 도대체?
총알 100발인가?
뭐 걸린 소리. 도대체
이거 걸렸다. 걸렸다.
도대체 걸린 소리 난다. 어디야?
달아났다, 달아났다.
아,
달아났어. 친구야, 탈출구다! 탈출해! 탈출했다! 친구다, 탈출해! 2명 탈출했습니다. 3명 탈출했습니다. 끝났습니다. 게임 끝났습니다.
야, 왜 탈출구 아니야?
여기 2층에 탈출구 있었습니다.
아니야? 여기 아니야?
<laughs> 자, 안녕!
야, 안녕.
똑과. 좋아요. 아, 자자, 스키부터 보자. 329밖에 안 돼! 좀 Piggy 사고 싶었네. <laughs> 아, 다음부터 해보자. 아, 안녕.